안녕하세요, 영국맘입니다. 오늘은 친구 딸이 달리기를 한다고 해서 와봤습니다. 자, 저기 보이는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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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친구가 제 친구 딸이랍니다. 아유 자랑스러워라. 어떻게 학교 대표로 뽑혀서 이렇게 달리기를 하러 오게 됐네요. 화이팅! 화이팅! 자, 이렇게 경기장 모습이 보이고요. 다 파크 같아요. 와푸르르 오늘 날씨가 좋아서 다행히 이렇게 푸른 하늘도 보이고. 자 지금 이모가 응원한다, 화이팅. 아, <목소리> <목소리> uh, That's a uh, what's that? <목소리> <목소리> really, yeah. 아, 갓스! It s yeah, really you can't do it, nervous. Okay. <laughs> 자, 먼저 출발한 선수들이 yeah. 오고 있습니다. Yeah. Yeah. You can do it, 갓스! But... Oh my god, c o כמה? כמה? מה אתה עושה? מה אתה עושה? מה אתה עושה? מה אתה עושה? 또또또리다하 <목소리> 친구 딸이 1등을 했답니다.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잘했어! 잘했어! 정말! 와! 안녕히 계세요. 영국 주부였습니다. 바이바이!